전화금융 사기 수법이 날로 교묘해지면서 전남 지역에선 그 피해가 대폭 증가했습니다. 특히 저렴한 이자로 대출을 해주겠다고 속여 거액의 돈을 가로채는 수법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법적 규제는 없는지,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하는지 취재했습니다. 보도에 송하영 기자입니다.
지난달 14일 여수의 한 도심에서 전화금융사기 현금 수거책이 검거됐습니다. 시중은행보다 낮은 금리로 전환대출 해주겠다며 기존 대출을 현금으로 상환하라고 속여 1,000만 원을 받아내려고 했습니다. 다행히 피해를 입을 뻔한 시민이 경찰에 먼저 신고하면서 미수에 그칠 수 있었던 사건. 이 같은 대면 편취형 전화금융 사기범은 대출 상품을 안내하는 문자나 전화로 접근한 뒤 대출 신청서를 작성해야 한다고 피해자에게 메시지로 인터넷 주소를 전송합니다. 이때 접속하게 되면 악성 애플리케이션이 설치되는데 피해자가 금융기관에 전화를 걸어도 관계자를 사칭한 사기범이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기존 대출을 갚으라고 속인 뒤 직접 만나 현금을 가로채는 겁니다. 최근 3년 동안 전남에서 발생한 대면 편취형 전화금융 사기 피해 건수를 살펴보면 2019년 16건에서 2020년 130건, 2021년 527건으로 증가해 3년 사이 30배 이상 대폭 늘었습니다. 계좌이체로 돈을 빼돌리는 게 쉽지 않자 만나서 돈을 받아가는 금융사기가 늘고 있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일단 돈을 넘기면 추적이 어려운 만큼 범죄자가 가로챈 돈을 자신의 통장으로 입금할 수 없도록 법적 규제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대면 편취 후 범죄자들이 입금한 계좌를 경찰이 파악한 경우에 계좌 이체된 경우와 마찬가지로 지급 정지할 수 있도록 관련 법령을 조속히 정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경찰은 피해 예방을 위해 돈을 요구할 경우 무조건 의심부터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금융 관련 대출 시 어떠한 경우라도 상환금 등 선입금, 현금을 요구하지 않으며 출처를 알 수 없는 그 어플 URL을 클릭하여 악성 코드가 설치되게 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갈수록 교묘해진 수법으로 피해를 키워가는 전화금융사기. 지난해 전남 지역에서 발생한 전화금융사기 피해 금액은 169억 원으로 2020년 대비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하영입니다.